천구백사십칠 년 칠월 미국 뉴멕시코에서 일어난 사상 최대 UFO 사건, 로스웰 사건.
칠십 년 이상 지난 지금도 그 진상은 가려져 있다. 이에 대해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증언을 남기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전 육군 정보장교 필립 제임스 코소시의 폭로는 흥미로운 것이다. 로스웰 사건에서 추락한 비행 물체는 로스웰 육군 비행장의 미군에게 철저하게 회수됐지만 추락 장소가 목장이었기 때문에 구경꾼이 많이 모여 수많은 목격담, 비행 물체 속의 외계인이 타고 있었다 등이 남았다. 또한 미군은 칠월 팔일 보도 자료에서 추락 물체를 비행 접시, 플라잉 디스크라고 발표했지만 후에 기상 관측용 풍선이라고 정정하는 등 이해할 수 없는 점이 많고 수많은 UFO 연구가와 음모론들이 미국 정부의 은폐 공작을 의심해왔다. 그러던 중 천구백구십칠 년 저서 The Day After Roswell을 발표한 것이 코소시이다. 코소시는 천구백사십이 년 미국 육군에 입대 후 유럽에서 정보장교로 근무. 로마의 미국 대첩보 대장이 되어 제이 차 세계대전 중 유대인 난민 일만 명을 로마에서 영국 위임 통치 하의 팔레스타인에 안전하게 통과할 수 있도록 준비했다. 또한 교황 바오로 육 세의 개인 사신을 역임하는 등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 전쟁 영웅으로 명성을 얻었다. 그 후에도 한국 전쟁에 종군하여 극동사령부 첩보부에서 북한의 포로 수용소를 추적하고 있었다고 한다. 군인으로서의 경력은 상당한 것이다. The Day After Roswell에서 코소시의 주장은 상당히 대담한 것이다. 그에 따르면 씨아이에이 초대 장관 로스코 H. 히렌케타가 상업적 이용을 위한 리버스 엔지니어링을 목적으로 로스웰에서 회수된 외계인의 기술을 연구하는 비밀 그룹을 형성했다. 그 결과 광섬유, 레이저, 트랜지스터, 암시장치, 집적회로칩, 방탄 소재 등 기술 혁신이 태어났다는 것이다. 또한 레이건 대통령이 추진한 팔십 년대의 전략방위 구상 스타워즈 계획은 국가 간의 전투뿐만 아니라 적대적인 외계인 유에프오를 격퇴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한다. 미국 정부는 외계인의 선진기술로 돈을 벌기 위해 로스웰의 진실을 숨기고 있었다고도 한다. 그리고 그곳에서 발견된 회색 외계인의 몸은 제타 레티큘란라고 하고 생물이 아닌 바이오 로봇이라고 코소시는 주장했던 것이다. 코소시는 군의 정보망에서 로스웰 사건과 이후 군에 의한 회수, 그리고 외계인의 해부에 대한 일급 비밀을 입수했다고 볼 수 있지만 해부된 외계인의 몸에는 내장이 없고 지구로의 장거리 임무를 맡겨진 바이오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한다. 그 조성은 모두 지구에서 볼 수 있는 것이었지만 순환계와 림프계가 이어져 있어 영양소의 교환은 피부나 몸에 붙어있던 외부 보호막에서밖에 일어나지 않도록 되어 있었다고 한다. 코소시에 따르면 지구에서 외계인 납치 사건은 모두 이 바이오 머신이 실행범이며 그들의 제작자인 진짜 외계인은 지구에 방문하지 않았다고 한다.
그 터무니없는 주장으로 이 책은 많은 비판을 받고 소설의 산물로 간주되어 버렸지만 출판에서 일 년이 지나지 않아 코소시가 심장마비로 급사한 것으로부터 진실을 공표했기 때문에 없어진 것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불렀다. 최근 미 국방부가 ufo 영상의 존재를 인정하는 등 ufo 현상을 진지하게 검토할 수 있는 토양이 조성되고 있다. 다시 한번 코소시의 주장을 검토해야 하는 게 아닐까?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